오늘은 새벽부터 드로우핏과의 콜라보를 위해서 서울로 갔다가 다시 청주로 왔다가 대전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대전입니다. 저희가 이제는 청주에 살다 보니까 브랜드의 팝업 같은 걸 경험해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근데 요번에 대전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알리스 브랜드가 팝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신세계 백화점에 왔어요. 한번 가보시죠. 신세계 백화점 신세 좀 지겠습니다.
여기 카이도우랑 다 있는 거 아니야?
신세계라고?
응.
<laughs>
어? 여기,
어?
어?
아, 여기 드로우핏이랑 레더리 아워데이즈 다 모여있네. 아침에도 드로우핏, 그리고 저녁도 드로우핏.
<laughs>
근데 제 콜라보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저랑 만든 거.
오?
레더리 오정규.
야,
아, 어쩐지 이게 제일 이쁘더라.
빛나더라.
<laughs> 어쩐지 이게 제일 이쁘더라. 근데 진짜 이거는 콜라보를 했던 가방이긴 하지만 너무 이쁜 거야.
음.
딱 그냥 딱 셔츠에다 딱.
착 보시네요, 오늘이랑 또.
샤쿠시야. 진짜 우연치 않게 드로우핏 매장이 있어가지고 누가 보면은 <laughs> 짜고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진짜 아닙니다.
어? 설마?
어쩐지 수피마 이거.
아,
수피마의 원단이 아주 그냥 아니, 진짜로 이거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걸 위해서 여기 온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드로우핏이 있어서 온 거예요.
음. 형, 근데 저희 가야 될 때 있지 않아요?
아, 갈 건데 요거 뭔가 좀 나랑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서 요거 하나만 입어볼게요. 이게 요런 느낌들이 되게 좋아. 요거는 사.
결국 카드를 꺼내션.
아, 요것만. 오늘은 요것만 삽니다.
대전 신세계 트페.
<laughs>
<laughs>
요거 하나.
그럼 주차하셨어요?
네. 나 차번호 뭐지?
아, 4184요.
아, 막 놓쳤다고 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일 났구만.
<laughs>
그의 카드 날리기가 <laughs> 시작됐다. 옛날에 리바이스 진짜 많이 입었는데. 청바지를 사시다니. 어떤 거 사셨어요?
리바이스 502. 굉장히 거금을 썼습니다.
오,
요거는 달랑 하나 리뷰로 해야 될 것
오. 이제 가시나요?
같아요. 어? 아니, 근데 너무 많아, 이쁜 데가. 가자, 빨리 가자.
너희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
아까 지나가다 보니까 골프채 좋은 게 하나 있던데.
아니, 너 골프 안 치잖아. 골프가 허리에 되게 안 좋아.
허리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허리 되게 안 좋아. 아니야.
저는 시계가 없는데.
어?
시계가 없.
나도 손목이 좀 허전한.
요즘 핸드폰이다, 핸드폰. 나도 시계 없어.
그럼 어떤 걸 사고 싶은 걸
나? 애기.
사고 싶은 걸, 아,
너,
어, 아기 버버리 있어요.
아니. 어? 아니.
아기 버버리, 버버리 키즈,
나도 사주고 싶지. 나도 사주고 싶은데, 너무 어릴 때부터 좋은 것보다는 차근차근. 나도 보세부터 입었었으니까. 그리고 옷이라는 게 어떻게 입냐가 중요한 거야.
몽클레어
귀엽긴 한데 이거 신으려면 아직 멀었지 않아요?
아빠.
애기들? 아니에요? 벌써 이만해요, 발이?
너무 귀엽다. 애기들 발이 요만한 것 같은데? 돈이 아깝지 않다. 박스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갑시다. 네, 시작하자. 알리스. 트페 골드카드를 아낌없이 날리고 이제 알리스 팝업을 찾아갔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크지 않게 중앙에서 팝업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할인까지 하고 있네. 여기가 대전 알리스 팝업 매장입니다. 알리스 이렇게 야외에서 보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예전 상품들, 2월 상품들 할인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오늘 팝업에 온 이유가 알리스 신상이 이제는 요번에 발매를 했대요. 근데 그거를 팝업에서 가장 먼저 볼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왔습니다. 알리스 요번 SS 라인인 것 같아요. 알리스 팝업은 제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팝업이 끝나 있을 거기 때문에 혹시나 영상 보시고 가시면 안 됩니다. 팝업 끝나 있을 거예요. 한번 거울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확실히 알리스 요번 신상 중에서는 딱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카라 부분도 시로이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가슴 쪽에도 심심하지 않게 절개 포인트랑 이 리벳 포인트. 근데 이거 이쁘지? 되게 워크 자켓을 하프 셔츠로 풀어낸 것 같아가지고 원래 내가 입는 것보다는 조금 한 치수가 큰 건데, 이것도 제가 입기 전에는 되게 뭔가 좀 저한테는 좀 강할 것 같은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카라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알리스 브랜드가 좀 잘하는 거, 이 페이드 워싱이 들어가져 있어서 이 위에 워싱이랑 이 아래의 색깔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쭉 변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알리스의 그 특유의 워싱감이 조금 돋보이는 하프 셔츠.
알리스가 입기 전에보다 입고 나서가 되게 예뻐요. 그리고 워싱이 중앙에만 들어가져 있어서 너무 과하지 않게 포인트 주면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들 드는 부분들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슬릭스를 입어서 조금 아쉽다. 원래 딱 이런 식으로 딱 해도 약간 셋업 느낌 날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알리스 시그니처 디자인. 이런 식으로 나그랑 형태로 되어 있고 뒤에 이제 포인트가 있고, 알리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으로는 바람막 windbreaker도 나왔고, 그리고 후드도 나왔고, 이번에는 이렇게 반팔로도 나온 것 같아요. 확실히 이 배색 자체가 조금 컬러 매치가 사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알리스 제품들 보면은 시그니처로 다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는 게 올해 라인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건 약간 다 이렇게 이거 여자 거다. 요 라인이 이제 좀 반팔 버전으로 나온 것 같아요. 지갑.
가방.
가방.
가방이 없어요?
아, 있다. 어쩐지. 아, 형이 막 잊어버리는 거 맞나?
아무 말 하지 않겠어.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고생했다. 오늘 새벽부터 서울 갔다가 대전 갔다가.
Let's go 청주!
아, 나 오늘 근데 애들이 팔 정신이 없어. 갑시다. 후. 요거 잘 나가나 리뷰.